그동안 무임승차 논란을 빚어온 국내 체류 중국인 중심의 외국인 대상 건강보험 혜택에 제동이 걸리게 됐습니다. 국민의힘 김미애 의원은 21일 우리 국민에게 건강보험 혜택을 제공하지 않는 국가의 국민은 우리나라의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없도록 하는 국민건강보험법 개정안을 발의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은 유학생, 난민 등 특별한 사례를 제외하고 외국의 법이 대한민국 국민에게 우리 건강보험에 상응하는 보험을 제공하지 않는 경우 해당 국가의 국민은 건강보험 가입자나 피부양자가 될 수 없도록 하는 조문을 신설했습니다. 상대국이 자국을 어떻게 취급하느냐에 따라 상응한 대응을 하는 외교 통상에서의 상호주의를 건강보험 제도에도 적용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이는 우리 국민은 중국에서 건강보험 혜택을 받기 어렵지만 국내 체류 중국인들의 건보 재정 수지는 계속 적자를 보이는 데 따른 대응책이기도 합니다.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중국인 건보 재정은 2019년 마이너스 987억 원, 2020년 마이너스 239억 원, 2021년 마이너스 109억 원, 2022년 마이너스 229억 원, 2023년 마이너스 640억 원 등 최근 5년간 약 2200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김 의원은 우리 국민의 피 같은 건보료와 세금이 누수되지 않게 하기 위한 근본적인 처방의 하나로 건강보험에도 상호주의를 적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